고기가 잘 익었어요. 잘 익었어요.
이니? 아니다. 스테이크 안 구웠잖아.
어?
스테이크 안 구웠잖아.
이제 구울 거야. 이제 굽자고 하는 거야. 자, 아빠 시작하는 거야. 시작.
안녕.
안녕하세요.
다인이와
다인이 아빠.
입니다.
오늘은 스테이크 먹방을 해볼 생각이에요. 스테이크 진짜 맛있어요. 오, 다인이 스테이크 좋아해? 얼만큼 좋아해?
아빠 키만큼.
진짜? 다인이는 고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돼지고기 싫어?
소고기! 맛있는 소고기 스테이크로 아빠가 맛있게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Go go go! 가자.
안녕. 안녕.
자, 다인이가 가지고 있는 걸 뜯어볼게요. 우, 맛있겠다. 맛있겠지?
Yes.
우선 이 안에 있는 스테이크를
내가 뜯어.
꺼내고 이거를 열어서 여기다가 톡 넣어주면 돼. 뜯어서 도와줄게. 위에! 위에! 자, 여기는 손으로 하려고?
네.
손으로 하면 지저분할 거 여기 집게로 집어서 올려주세요. 아, 잠깐만!
짜잔.
올리기 전에 불을 켜야 되겠죠?
우와.
오예.
손 씻고 와야지.
스테이크 시즈닝. 후, 다시 여기 뿌려볼까? 열어서
이렇게
조심, 불 조심하고 고기 위에다가 팍팍 뿌려. 팍팍 뿌려. 골고루. 됐어.
너무 많이 보인 거 아니야?
괜찮습니다.
오, 따뜻하다.
자, 기름이 튈 수 있으니까 조심.
조심 좀.
자, 가서 아빠 핸드폰을 가져올까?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밑으로 쏙 가서
원래 이거, 그거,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3분 있다가.
자, 3분이 됐어요.
자, 지금 7시인데 7시 3분까지.
자, 지금 3분이 다 됐어요. 이제 뒤집어 볼까요?
1분. 1분? 2분! 됐다, 달콤이 같다.
자, 고기가 완성됐습니다. 우! 스테이크를 한번 잘라볼 건데요. 한번 잘라볼게요. 그거 위험하니까 아빠가 자를게요.
가위로.
하나도 안 익었어, 안에가. 하나도 안 익었어요, 하나도.
어떡해?
안에는 거의
두부찌개!
그냥 생고기인데, 생고기?
두부찌개! 알지? 두부찌개가 아닌데.
와, 레어도 이런 레어가 없는데?
우와, 완전 안 익었다.
하나도 안 익었다.
줘봐 한 개.
먹어볼래?
아니, 줘봐 한 개. 집게로 짚는 거 줘봐. 이것 봐봐요. 이렇게. 하나도 안 익었어요.
자, 다시 구워올게요. 다시 구워오자. 아빠가 다시 구워오겠어.
유차. 유차.
자, 달콤이랑 놀고 있어.
달콤아. 하나. 찍고 있다? 하나, 둘, 하나. 안녕. 짜잔. 짜잔. 제가 접은 겁니다. 짜잔. Hello. Nice to meet you. 하나, 둘, 셋! 시작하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제가 변신해서 나타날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짜잔. 헤매트, 어째. 힘들어도 안 아픕니다. 아, 이건 거 아니지? 맞다. 와우, 드디어 됐나요?
앉으세요.
잠깐만, 내 거 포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젓가락 못하는데.
아빠가 먹어줄게.
드디어 고기가 왔습니다.
자,
맛있겠다. 나 작은.
저기 먹어. 고기 완성! 우! 고기가 맛있게 익었어. 그지? <laughs> 요거 먹어볼까, 요거?
응.
맛이 어떤지? 아! 맛이 어때?
맛있어, 호박.
닦아주려고? 이야. <laughs> 와.
아이고.
육즙이 막, <laughs> 너무 맛있어. 야들야들, 부들부들.
녹아.
입에서 녹네, 그지? 자, 성공!
잠깐 물 좀 떠올게. 다솔! 다인! 놀타! 구독! 해주세요!